광고에 돈을 버리지 마세요. 무시당하는 광고는 이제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인스타그램 광고 제작과 운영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광고를 집행하는 건 투자처럼 느껴져야 하는데 많은 비즈니스에게는 도박처럼 느껴집니다. 아이디어를 짜내고 디자이너를 고용하고 문구를 수정하고 광고를 올립니다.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클릭도, 참여도, 매출도 없죠. 쓰라린 진실은 이겁니다. 광고 크리에이티브 이미지, 헤드라인, 디자인, 이게 바로 잠재 고객이 받는 첫인상입니다. 첫 이 초 안에 시선을 사로잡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면 그들은 그냥 스크롤을 내려버립니다. 그리고 그 스크롤 한 번이 곧 돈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대부분의 광고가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키캡 일 디자인 품질 저하. 솔직히 말해서 흔한 템플릿과 진부한 스톡 사진은 피드 속에 묻혀버립니다. 아무도 두 번 보지 않죠. 키캡 이 약한 메시지, 헤드라인이 감정적으로 연결되지 않거나 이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나머지 내용을 읽지도 않습니다. 키캡 삼 느린 제작 속도, 트렌드는 빠르게 변합니다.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만드느라 며칠, 몇 주를 쓰면 광고를 올리기도 전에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과정을 건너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일 분도 안 돼서 시선을 멈추게 하는 광고를 수십 개 만들고 데이터 기반, 전환 최적화, 브랜드 맞춤형 광고를 디자이너를 고용하거나 포토샵을 건드리지 않고 완성한다면요. 그게 바로 AdCreativeAI입니다. 이건 그냥 또 하나의 디자인 툴이 아닙니다. 이미 전 세계 삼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위해 십억 개 이상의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생성한 AI 기반 광고 엔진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추측하는 게 아니라 방대한 고성능 광고 dataset을 기반으로 통계적으로 전환 가능성이 높은 크리에이티브를 제공합니다. 작동 방식은 간단합니다. 광고 유형 선택, 인스타그램 게시물, 스토리, 캐러셀, 동영상, 배너. 어떤 형식이든 가능합니다. 브랜딩 추가, 로고, 색상, 폰트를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모든 광고를 브랜드에 맞춰 자동으로 제작합니다. 오퍼 제공, 제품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웹사이트 링크만 붙여넣으면 됩니다. 생성 클릭 몇 초 만에 성과 예측 점수가 매겨진 여러 버전의 광고가 완성됩니다. 독보적인 기능들. 성과 예측, 광고비를 쓰기 전 어떤 광고가 가장 잘 될지 미리 확인 가능. 경쟁사 분석, 내 업종에서 잘 먹히는 광고를 즉시 파악하고 더 나은 버전 제작.
크리에이티브 피로 방지, 항상 신선한 광고 준비, 고객이 질리지 않게 유지. AI 사진 촬영, 단순 제품 사진을 고급 라이프 스타일 이미지로 변환. 즉시 동영상 광고 제작, 영상 편집기를 만지지 않아도 스크롤을 멈추게 하는 애니메이션 광고 완성. 결과는 최고의 광고 대행사, 전자상거래 브랜드, 스타트업들이 최대 열네 배 ROI, 더 높은 클릭률, 더 나은 참여도, 훨씬 낮은 광고 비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아래 설명란에 메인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제 링크를 통해 업그레이드하면 추가 무료 개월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AdCreative 에이아이의 모든 기능을 잠금 해제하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업그레이드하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무제한 다운로드, 다중 브랜드 프로필, 고급 경쟁사 인사이트, 마케팅 툴 연동. 효과 없는 광고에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크리에이티브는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비즈니스 확장에만 집중하세요. 아래 링크를 클릭하고 오늘 바로 사용해 보세요. 추가 개월 혜택을 잠금 해제하고 진짜 전환되는 광고를 실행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쁜 광고로 돈을 잃는 걸 멈출 수 있도록요.